국내 유명 마라톤 대회 TOP 십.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리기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국내에서 열리는 유명 마라톤 대회 열 곳을 소개해드립니다. 풀코스부터 하프, 십 킬로미터 가족마라톤까지 자연 경치, 도심 풍경, 해안선 코스까지 다양한 매력의 마라톤 대회를 함께 알아볼까요? 일. 서울국제마라톤. 서울국제마라톤은 국내 최장 역사와 국제공인 풀코스를 자랑하는 대회입니다. 올림픽 공원에서 출발해 시청 광장, 한강변을 지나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결승을 맞이합니다. 국내외 엘리트 선수들과 함께 달리며 한강과 도시 풍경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마라톤이죠. 이. 부산국제마라톤. 부산국제마라톤은 바다와 해안선을 따라 달릴 수 있는 매력적인 코스를 제공합니다. 광안리 해변, 해운대, 부산역 결승까지 이어지는 코스는 봄철 온화한 날씨와 어우러져 초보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마라톤입니다. 삼. 제주국제마라톤. 제주국제마라톤은 천혜의 자연 속에서 달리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한라산 둘레길과 제주 올레길 코스를 달리며 아름다운 해안과 오름 풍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국내외 관광객과 러너들이 매년 함께 참여하는 인기 대회입니다. 사. 춘천마라톤. 춘천마라톤은 가을 풍경과 호수 경치를 즐길 수 있는 대회로 유명합니다. 의암호 주변과 소양강 스카이워크 구간을 달리며 아름다운 단풍과 자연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참여하기에도 좋은 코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대구국제마라톤. 대구국제마라톤은 국내 최초 아이에이에이에프 인증 풀코스 마라톤입니다. 두류공원에서 출발해 도심을 가로지르는 코스를 달리며 엘리트 선수들의 경쟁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도심 속에서 마라톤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육. 서울세계 마스터즈 마라톤. 서울세계 마스터즈 마라톤은 만 삼십 세 이상 누구나 참여 가능한 대회입니다. 올림픽 공원과 한강변을 달리며 연령대별 기록 측정도 가능하고 건강과 도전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달리며 건강한 연말을 보내기에 최적입니다. 칠. 포항국제마라톤. 포항국제마라톤은 동해안 해안도로를 따라 달리는 특별한 코스를 제공합니다. 영일대 해수욕장과 구룡포를 지나며 바닷바람과 함께 달릴 수 있어 해안 경치를 즐기며 달리기 좋습니다. 팔. 광주국제마라톤. 광주국제마라톤은 도심과 산악지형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코스가 특징입니다. 무등산 주변을 달리며 자연과 도시를 동시에 체험할 수 있으며 지역 문화공연과 음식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구. 인천국제마라톤. 인천국제마라톤은 인천대교를 달릴 수 있는 국내 유일의 마라톤입니다. 송도국제도시와 인천항을 지나며 바다와 도시 풍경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사진 찍기 좋은 코스로도 유명합니다. 십. 부산마라톤 페스티벌. 부산마라톤 페스티벌은 시민 참여형 축제 마라톤입니다. 해운대와 광안리, 부산항을 달리며 음악 공연과 먹거리, 부스 등 다양한 페스티벌 분위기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달리기에 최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국내 마라톤 대회 열 곳, 도심 속에서 달리며 풍경을 즐기는 마라톤부터 자연과 해안을 만끽할 수 있는 코스까지 다양합니다. 풀코스, 하프, 가족마라톤 등 자신의 목표와 취향에 맞는 대회를 선택해보세요. 달리기를 통해 건강과 즐거움, 그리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